이 시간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19편 17절 18절입니다. 구약성경 890페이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말씀의 제목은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입니다. 시편 119편은 말씀장으로 불립니다. 성경을 반으로 나누면 시편 119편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2020년을 떠나보내고 2021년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사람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들 내년에는 빨리 이런 힘든 날이 지나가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그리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엇을 해야 할까요? 17절을 보십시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후대한다는 말은 잘 대우해 준다, 좋게 해준다는 뜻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잘해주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러 나올 때마다 청구서를 들고 나옵니다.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해주세요. 승진하게 도와주세요. 양들이 잘 자라게 도와주세요. 주님, 어떤 모양으로든지 제게 복을 주소서.
하나님께서 후대해 주실 때 내가 회복되고 살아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삭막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후대해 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시인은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얼핏 보면 무엇 무엇 해 주시면 그것을 보고 제가 하겠습니다라는 조건적인 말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저를 후대해 주세요 라는 의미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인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26절까지 살펴보면 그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로부터 비방과 멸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고관들로부터도 비방을 받았다고 나옵니다. 사는 것 자체가 고달팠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도 이런 어려움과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병원의 환자들이 감소해 직원들에게 월급 주기도 빠듯합니다. 고대하던 승진과 시험에 반복해서 떨어진 분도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깊은 상처를 받고 괴로워하는 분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한 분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자체가 쉽지 않은데 이런 고난을 만날 때 더욱 낙심이 됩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옳은 줄 알지만 말씀대로 사는 것이 행복인 줄 알지만 힘들 때 그 말씀대로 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런 고난으로 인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할까 봐 두려워한 것입니다. 시인의 삶의 목표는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저마다 다르지만 삶의 목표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성공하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 좀 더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예수님을 배우는 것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저도 빼어난 말씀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나를 후대하소서라고 기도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하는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여러 면에서 후대해 주셨습니다. 죄로 고통하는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신음하던 시절, 사람에 대한 미움과 원망으로 고통할 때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주시어 우리를 이 모든 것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주셨고 하늘나라를 영원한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나를 후대해 주신 증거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할 일이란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기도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아직 어려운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있습니다. 삶 구석구석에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시인은 말합니다. 주님, 이제까지 나를 후대하시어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주십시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더욱 알게 하옵소서. 어떤 분은 소감을 쓰면서 이 말씀은 죽었다 깨도 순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 속의 인물과 나는 근본적으로 다른 차원의 존재라고 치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전적으로 부패한 죄인으로서 선을 행한 능력도 말씀을 따라 살 힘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신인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말씀대로 살 수 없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자기 합리화와 핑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함께 하셔서 말씀대로 살도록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께 나를 후대해 주세요, 이것저것 주세요 라는 1차원적인 기도의 차원을 넘어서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도록 기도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도 당연하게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인의 마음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상으로 큰 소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그는 지금 자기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합니다. 지금도 눈이 열려서 놀라운 것을 보고 있는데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깊고 놀라운 말씀의 세계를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그가 이제껏 체험해 본 바에 의하면 말씀의 세계는 깊고 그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그 놀라운 것을 더 맛보고 싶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구원의 책이요, 인생 최고의 지침서입니다. 성경 안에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가 행하신 것이 무엇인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성경을 쭉 한번 훑어보고 표면적인 의미만 보고 또 그동안 배운 선입관을 가지고 말씀을 다 안다고 간주합니다. 마치 금광이 묻혀있는 산에서 몇 미터 파보고 돌멩이만 발견한 사람과 같습니다. 깊이 묵상하고 파내려가면 갈수록 순금과 같은 말씀의 진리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 금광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만약 진리의 말씀들이 내 영혼에 부딪혀 올 때 더 이상 나에게 있는 문제들은 나를 압도하지 못합니다. 본문의 시인은 비방과 멸시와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행복을 느꼈습니다. 말씀이 내 영혼에 부딪혀 올 때 말씀이 나를 살려줍니다. 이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이 생기게 됩니다. 내년 방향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라면 말씀 기도 생활은 너무나 많이 들어왔습니다. 누가 이거 모릅니까? 어떤 분은 이제 모든 동역자들이 한 해 동안 성경을 일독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팀별로 체크를 하고 선물을 주고자 하는데요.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듣고 필사하고 암송하고 일용할 양식을 먹고 소감을 쓰고 또 1대1 말씀을 공부하고 팀 공부를 할 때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말씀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면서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것으로 후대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대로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합시다. 내년에는 우리 속에, 우리 교회, 우리 개인 속에 말씀이 차고 흘러 넘쳐서 우리의 영혼이 살고 또 다른 영혼들로 살리는 생명의 역사들이 풍성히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좋은 것들로 풍성히 지금까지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 하나만으로도 행복하고 세상을 얻은 것보다 더 큰 은혜인데 우리는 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이 조금 주시지 않으면 원망하고 절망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도록 기도하는 차원 높은 기도의 세계로 나아가게 도와주십시오. 무엇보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게 떠주셔서 금맥 속에 묻혀진 진리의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며 우리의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